안녕하세요, 옴니뷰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경기도 김포에 왔습니다. 아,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. 네, 시간 맞춰서 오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히 달려와서 지금 설치까지 다 끝냈습니다. 지금 여기 여러 작업하시는 분들 와서 있어서 뭐 지금 특별히 뭐 길게 제가 촬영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. 이 인천 현장으로 가서 이제 그 같은 제품 설치를 하는 거니까 그거 한 번씩 안내해드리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다음 현장에서 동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측 카메라 이렇게 설치 잘 해드렸고요. 그리고 순정 후방 카메라 바로 밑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설치 잘 해드렸고요. 또 좌측 카메라는 이렇게 라디에타 위쪽에 이렇게 설치, 그리고 사이렌은 캐빈 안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방 카메라는 전면 유리 위쪽에 보호되어 있는 쪽에 이렇게 설치를 다 해드렸어요. 이렇게 해서 하드웨어 설치는 다 끝났고 작동 기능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인천에 있는 다음 현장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정리도 깔끔하게 콜게이트 씌워서 싹 해드렸고요. 저희는 이제 인천 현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보 육 더블 장비 가변 오 채널 에이아이 블랙박스 설치 다 완료가 됐고요. 네, 붐대에 달려있는 요 카메라는 저희 캐빈 위쪽에 있는 전면 유리 위쪽에 있는 전방 카메라랑 스위칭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. 스위치를 누르면 붐대 카메라 볼 수 있고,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전방 카메라 볼 수 있고, 그렇게 구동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우측에 있는 사이드 카메라고요. 브라켓 하나 사용해서 브라켓 하나 사용해서 각도 잘 맞춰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브라켓 사용해서 거기 위에 안착을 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뒤에 오모리 뒤쪽에는 양쪽으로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가 돼요. 좌우측으로 이제 좌우측 오모리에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 채널 카메라 에이아이 블랙박스 카메라 설치 다 완료를 했고요. 작동 시나리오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는 대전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. 자, 실내 들어가서 작동 시나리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설치 다 완료를 해드렸고요.
이렇게 기본 사 채널로 이렇게 사 채널로 사 분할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.
조심하세요.
전면 유리 위쪽에 붙어 있는 거 우측 브라켓 사용해서 우측에다가 부착한 카메라, 그리고 뒤쪽에 좌우 오모리 쪽에 설치된 후방 카메라 두 개 이렇게 배열을 해서 해드렸고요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네, 가변 스위치예요. 가변 스위치 사용해서 전방 붐대 보실 때 스위치를 누르면 지금 전방 카메라에서 이렇게 붐대 카메라로 이렇게 변경해서 보실 수 있게끔 가변 오 채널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사분할 상태에서도 이렇게 붐대 카메라 왔다가 전방 카메라 왔다가 이렇게 교차해서 보실 수 있게, 보실 수 있게끔 가변 오 채널로 깔끔하게 다 설치 완료를 해드렸습니다. 각 채널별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확대해서 다 보실 수가 있고요. 열 가지 view mode가 있어요. 예, view mode 버튼 눌러주시면 각 별도의 사 분할도 있고 이 분할도 있고 삼 분할도 있고 그렇게 해서 총 열 가지 분할 화면으로 변경이 됩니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세로 이 분할, 가로 이 분할, 또 이거는 다른 방향의 가로 이 분할, 그래서 이건 삼 분할, 그래서 여러 가지 분할 화면으로 사-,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사용하시다가 나한테 맞는 view mode를 적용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
조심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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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
지금 썬팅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전면 유리에다 이렇게 붙여 드렸는데, 이제 썬팅 다 마르고 나면 측면 쪽에 붙여서 사용하셔도 되고, 이렇게 전면 유리에 그대로 붙여서 사용하셔도 되고, 그거는 이제 선이 여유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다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.
조심하세요.
네.
조심하세요.
녹화되어 있는 영상 보실 때는 이 보라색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채널별로 다 녹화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전방 오모리, 그리고 이거는 우측, 우측 백미러처럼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설치해 드릴 거 녹화된 거고요. 이건 뒤에 오모리 좌측, 요거는 오모리 우측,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게끔 설치를 잘 해 드렸습니다. 자, 이제 설치 다 완료됐고요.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